일본의 근대화 성취를 발판으로 다시 강한 일본으로 가자는 야심찬 계획을 담은 유산 목록. 이 유산 선정을 맡았던 일본 세계유산 전문가를 찾아가 물었습니다.
それ私選定委員会の委員長やってたのでよく覚えてるんですけど、これは経済産業省が音頭を取って選んだんですね。一つ一つやっぱり西欧から入ってきた文明なので、いかにそれを日本の中で苦労しながら努力して一つの産業に、こうとして打ち立てていったかという、そういうこう全体を一つの物語としてみようと。でそれが割合地域にも好評だったので、また33だとまだ選びきれないものがあるということで、翌年また33選んだって、そういう感じですね。これね、はい、懐かしい。その中に入る可能性がある近代化産業遺産というと、おそらくですけど、立山砂防という富山県の砂防施設ですね。国土の安全を高め、都市生活や産業発展の礎となった治水砂防の歩みを物語る近代化産業遺産群。
사도광산 다음이 될 유력한 후보지가 있는 곳, 도야마현으로 향했습니다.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한참을 가면 해발 3000m급 거대한 산들이 병풍처럼 펼쳐집니다. 개발되기 전엔 사람이 갈 수 없었던 일본의 알프스라 불릴 만큼 산세가 매우 험한 곳입니다. 1910년대부터 전력, 전기 생산을 위한 개발이 시작돼 가파르고 험준한 구로베강 협곡을 따라 여러 개의 댐이 건설됐습니다. 높이가 186m나 되는 제4발전소. 구로베 댐은 일본이 자랑스러워하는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ああ、そうですね。思ってたよりも壮大だったので、なんかいいところが日本にもあるんだなって改めて思いました。子供にも経験させられたので良かったです。はい。
그리고 이곳에서 좀 더 내려가면 일반인들은 접근할 수 없는 곳에 제3발전소가 있습니다.
구로베 댐 현재 위치고요. 구로베 강을 따라서 하구로 가면 여기 구로베 제3댐이 보이죠?
끝까지만.
흑삼댐이라고 돼 있죠. 이게 구로베 제3발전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黒山と呼ばれるのは黒部川第三発電所と、これより隧道を通って6キロ上流にある千人谷ダムで、黒山の過酷な労働は強靭な体力を持つ命知らずの男にしかできないと言われた。
第3とか第2はいけないです。
第3も欅平のすぐ上なもんで、そこも行けないんですね。
決まって雪崩で壊される線路を毎年敷設し直しては資材を陸に運んだ。はい。断崖を越えてこの彫 刻と呼ばれた黒部の
한 사람이 겨우 통과할 수 있는 벼랑길로 공사 자재를 실어 나르고
土壌が乱れるとケーブルも人も谷に墓石の領地を吹き出した。
온천지대에서 180도까지 치솟는 암반 온도를 견디며 터널을 뚫어 만든 제3발전소.
被害があることは考えられない。しかもダイナマイトが瞬間に爆発。その上、昭和13年暮れの大雪崩は第三発電所千人谷ダムはを残し、ようや く黒部の線路を
중일전쟁 직전 연인원 280만 명을 동원해 강행한 대형 공사였고 현장 노동자 3분의 1은 나라를 빼앗겨 강제 동원된 조선인들이었습니다.
黒部第三発電 所千人谷ダムは初めて黒部川の中。
ここはそうですね、数十メートルから100メートルぐらいまで谷が深いです。ですから落ちたら命がないので、黒部には怪我がないと言われています。で、落ちたら死んでしまうので、怪我をするということはないという、もうひどい意味ですね。これはキム・テギョン氏だ と 思っています。
제3발전소를 짓다 숨진 노동자는 300명 이상. 말 그대로 목숨을 걸어야 했던 잔혹한 노동이었습니다.
これ がキム・テギョン氏かっていうと同じ顔で、ダイナマイトの事故で、これ朝鮮人ですね。朝鮮人の土工というのが労働者が4名死傷しました。それからこれは同じ日にやはりダイナマイト事故で13人が死傷しましたという。
試合谷の大雪崩事故っていうのが、谷に出てこう宿舎が建ってたので、それが全部こう谷に流されて86人の人が亡くなったんですね。
昭和13年2月22日雪上
공사를 무리하게 강행한 이유를 뭐라고 봐야 될까요?
それは一日も早く電気を <laughs> 送って、軍需物資、戦争のために必要なものを作るためにです。
이 아픈 역사는 일본은 물론 한국에서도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자치단체는 이곳을 매력적인 관광지로 적극 홍보합니다.
黒部川順番に第1、第2、第3と建設されて、有名な黒4と呼ばれる黒部川第4発電所、黒部ダムが完成したのが1963年になります。それこそそれまでその人が足を踏み入れられなかった大変険しい黒部川の上流、黒部峡谷の上流に向かって、過去の先人の皆さんが、大変苦労してその発電所建設、ダムの建設に携わっていったということで、その歴史、そういったものに価値がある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그러나 조선인 강제 동원과 관련된 치수시설을 앞으로 세계유산으로 등재하겠다면서도 역사를 제대로 알릴 계획은 없습니다.
이곳을 건설한 노동자들의 규모, 어떤 노동 실태에 대해서 파악하고 계신 게 있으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今のところそこまで調査はしておりません。
그럼 조선인과 일본인들의 희생이 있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 관광지에 그런 사인, 푯말 이런 거를 좀 안내할 계획도 있으신지 얘기해 주세요.
今のところそういう具体的な計画はありません。
다시 한번 확인차 여쭤보는데 이 지역에서 댐을 건설하는 과정에서 강제 노동은 없었다는 말씀이신가요?
歴史的な事実になりますと、私の方で責任を持ってちょっと答えられる立場ではないんですけども、強制労働の定義自体が難しいところはあると思っておりますので。
세계유산 등재 업무를 담당하는 일본 문화청은 KBS와의 인터뷰를 거절했습니다.
まあ、それはすみません。まさに、それも結局同じように現時点ではお話しできないっていう形になるので。
侵略という定義については、これは学会的にもですね、国際的にもこれは定まっていない。韓国はでは靖国について抗議をし始めたのは一体いつなんですか。国ぐるみで、性奴隷にした。言われなき、中傷がですね、今世界で。
目指してご支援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頑張っていただきます。
私の内閣においても、歴史認識に関わる問題について、安倍内閣以来の体制を引き継いでおり。
佐渡島の金山の世界遺産登録に向けまして。
아베가 비록 이제 사망은 하였지만 아베가 닦아놓은 토대가 지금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일본 우익은 진화를 계속 해서 세대를 변천하면서 진화를 해서 지금 이제 이 산업유산과 교과서, 역사 교과서 문제를 계속 주도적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아베가 미친 영향력은 상당하고 이후에도 이것은 조금 약화되기는 어렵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중장기적인 전략 속에서 꾸준히 갖고 가지 못한다는 게 우리나라의 가장 최대 결점이에요. 사안이 발생할 때만 갑자기 막 불이 붙어갖고 하다가 금세 우린 식어버리거든요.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할까요?
이스라엘에서는 야드바셈이라는 기구가 1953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운영을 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다루면서 바로 독일이 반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는데, 우리 한국에서는 이제 위원회가 있었는데 2015년에 문을 닫으면서 정부기구가 없어졌어요. 전쟁 유적은 바로 일본이 침략전쟁을 했다는 증거이고 식민 지배를 했다는 증거입니다.